오늘도 삼월 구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사울과 요나단 그리고 나라를 구한 충신 다윗, 만약에 이 세 사람이 하나님 중심으로 뭉쳐서 서로 위하고 자기 사명을 다했다면 이스라엘은 정말로 어마어마한 위대한 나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수정되어서 왕권을 사울로부터 다윗에게로 옮기게 됩니다. 사울이 범죄해서 하나님의 신뢰를 상실하게 된 시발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분노였습니다. 화내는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이 노래했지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노래했습니다. 그 노래에 사울은 심하게 분노했고 마음속으로부터 다윗을 죽여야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사울의 마음이 갈수록 조급해져서 하나님의 뜻도 어기게 되고 갈수록 더 심한 죄를 범합니다. 그럴수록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더 마음에 두고 다윗을 더 아끼게 됩니다. 여러분, 분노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데 방해가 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받는다 했습니다. 형제를 향해서 분노하고 화를 내고 욕하고 하는 것, 결코 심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분노가 갈수록 더해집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식사 자리에 오지 못하도록 하고 도피를 시켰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연 이틀 식사 자리에 보이지 않자 요나단에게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때 요나단은 다윗이 간청을 하길래 고향으로 보냈습니다. 형이 소식을 전해와서 중요한 가족의 일이 있어서 가라고 했습니다. 거짓말이에요? 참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누구를 살리려고? 다윗을 살리려고 요나단이 아버지 사울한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사울왕이 아 그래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될 터인데 사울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삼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사울의 반응입니다. 기가 막힌 말이 있네요. 시작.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와우, 엄청나게 분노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말할 줄은 몰랐습니다. 요나단한테 화를 내면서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이라고 말합니다. 와, 완전 남 얘기처럼 하고 있네요. 결국 자기 와이프 그리고 자기 아들 아닙니까? 그런데 패역무도한 계집의 소생이라고 자기 와이프와 아들을, 그것도 장남을, 탁월한 아들 요나단을 싸잡아서 욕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두고 뭐라고 합니까? 누워 침뱉기라고 합니다. 자기 우물에 침뱉기라고도 하지요. 결국은 자기가 마시게 될 물인데. 자, 여러분, 왜 사울은 오늘 이렇게 화를 낼까요? 다윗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삼십일 절의 말씀처럼 마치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요나단의 나라를 위한 것처럼 말합니다. 그게 진심일까요? 아닙니다. 요나단이 왜 죄 없는 다윗을 죽이려 하십니까? 라고 항의하자 사울의 반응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삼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삼십삼 절입니다. 시작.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을 알고. 그렇습니다. 단창으로 누구를 죽, 누구를 죽이려 해요? 요나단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거 완전히 돌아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걸로 봐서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하는 것은 아들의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고 자기의 나라, 자기의 왕권을 끝까지 지키겠다는 그러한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화를 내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사람이 분노하고 화를 내잖아요. 그러면은 판단력을 상실해버립니다. 분별력이 없어집니다. 화를 막 내고 있는 사람한테 같이 앞선, 앞에서 큰 소리 치면은 그 대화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부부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막 분노해가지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일단은 가만히 들어주세요. 뭔가 속이 답답하고 괴로움이 있으니까 저렇게 말하겠지. 일단은 그 앞에서 들어주셔야 돼요. 그 앞에서 뭐? 너는! 이래버리면요, 엄청난 싸움이 일어납니다. 하나도 덕이 안 됩니다. 한 사람이 분노하면요, 분별력, 판단력 상실해버립니다. 일단은 들어주세요. 들어준 다음에 시간 좀 지나서 마음 가라앉은 다음에 여보, 그때 왜 그렇게 화를 냈어? 차근차근 얘기하면 그때 알아듣습니다. 지금 사울이 바로 그런 형식입니다. 여러분, 화내지 마세요. 분노하지 마세요. 화내면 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분노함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온유함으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거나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를 받는 일 외에는 화내지 마십시오. 화내면 지는 겁니다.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화를 내는 만큼 사람이 작아집니다. 영화 중에 분노의 질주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분노의 질주. 분노는요, 우리 인생을 고속주행하는 겁니다. 운전해 보신 분들은 알지만 한 백오십, 백육십 이상으로 달리잖아요. 엄청나게 빠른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앞에만 봐요. 백오십 이상 달리잖아요. 옆이 안 보여요. 그 아무리 아름다운 경치가 있어도 백오십 이상 달려버리면요, 안 보여요. 그냥 앞에만 뚫어지게 보게 돼요. 딴 데는 보지도 못해요. 그리고 바짝 긴장하게 되고요. 옆에 사람하고 대화도 못해요. 그렇게 고속주행하면 분노가 그런 거예요. 분노는 고속주행하는 겁니다. 옆에 사람하고 대화도 못해요. 아름다운 것을 감상도 못해요. 그래서 사고가 나면은 큰 사고가 나서 자기도 죽고 남도 죽는 겁니다. 분노하지 마세요. 여러분, 편안하게 감상하면서 옆 사람과 대화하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운전하시는 게 그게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순한 말로 화를 잠재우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유함과 유순한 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